아, 나 센터 팔배인 줄 알았어. 아, 부산 언제 가냐. 아, 민철이 형 기다려야겠다.
아니, 잘하는 애들.
아, 비제이들이 쳐다보고 다 웃어, 형들. 소문 다 났네. 와. 민철이 형 어떻게 되나 봐야 돼.
어?
민철이 형, 저 떨어졌어요.
홍구 올라갔어? 어, 근데 기다려야지. 형 이제 여기 사 강 올라갔는데.
기다, 기다려 드릴게요.
아, 네, 어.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어, 홍구야.
밥 넘어가겠네요, 형 이제.
아, 나는 밥 잘 넘어가지, 홍구야. 먹방이나 때리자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이따가 국밥 방송으로 이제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술 중독 잡지 팔백오십팔 번째로
감사합니다.
가죠,
팬.
이거 복실린 거야.
아, 제, 제가 얘기할게요. 제가 한번 얘기해볼게요.
슬쩍 한번 얘기.
복실님 식사 안 하셨죠? 밥 먹으러 가실래요?
어? 좋아요. 제 친구 하나 데려가도 돼요?
좋아요. 누구, 형, 남자는 좀.
남잔데. 아.
아,
철쌤이 사시는 거예요?
지갑을 두고 왔네.
아, 형님 지갑 넣어두세요 좀. 저기 고깃집 있거든요, 화담?
아, 저기 돼지고기야? 내가 살게.
아, 왜 그러세요?
내가 산다, 돼지고기.
아, 형 여기 비싸요.
그럼 너가 사.
아, 형 왜 그래요? 추해!
아, 예. 너 돼지고기 내가 살게. 나 지금 뭐야, 설날에 세뱃돈 받은 거 있거든.
예? 아, 왜 그러세요, 형?
세뱃돈 받은 거 있어.
네, 형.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형.
많이 시켰잖아요.
몇 인분?
오 인분이요.
이 인분?
근데 형 에이에스 올라가면, 이거 본선 올라가면 이백 아니에요?
십육 강 가야 이백. 근데 그게 난, 나는 지금 당장 필요한데 그게 좀 너무 늦게 들어와서 그래요. <laughs> 당장 필요하거든 나는.
네?
저는 올라갔어요. 오늘 좀 운 좋게 올라갔네.
에이, 다 실력이죠. 운 좋게라뇨.
아, 운이 없어서 떨어졌네요. 운이 없어.
너 근데 홍구는 뭐 어차피 부산 가서 쏘를 거니까. 내가 진짜 마음 같아서는 부산 같이 가지고 싶은데 마음만 받자 홍구야.
같이 가실래요?
어.
아니 요즘 근데 역캠이 있긴 있어요. 스타는 역캠이? 역캠 스타 안 본 게 마지막으로 본 게 진짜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요즘에 진짜 다 안 하시더라고요.
끝까지 한단 마인드?
저는 해야죠. 여자판 김민철이 되겠습니다.
어?
여자 김민철, 여자 철벽이 되겠습니다. 전 절벽, 절벽, 절벽으로 갈게요.
<laughs> 음.
아니 근데 문장이 형 방송에서 또 문장이 형 막 오진 광팬 약간 그런 느낌이던데 약간 철새세요?
<laughs>
아,
다 맥힘 형한테 배워서 그래.
제가 되게 <laughs>
근데 복실님 참가 안 했는데 어떻게 들어왔어요?
참가했어.
참가했어요. 저 이 승 했어요.
그래요?
테란 ladder 구백 점이신 분이랑 해가지고
우리 친선 매치로 한 거 아니죠? 예선에서 만났다고요?
이기고 성진쌤 만나서 떨어졌어요. 선수님은 누구랑? 아, 맞다. 아, 죄송합니다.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알면서 물어보네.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실수입니다. 죄송합니다.
방송 잘 배우셨네.
맥힘 형한테.
아니.
홍구 떨어졌어요. 그만 좀 물어보세요.
마음 아프게 자꾸 물어보세요. 운장쌤한테 떨어지셨다니까요.
어, 죄송합니다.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아이 복실님 이거 맛있는 거 이거 사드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공주가.
아, 부담 갖지 말고 드세요 진짜.
아 근데 내가 말은 이렇게 해도 내가 사야지.
네 형.
네, 콜라 시켜도 돼요? 아, 콜라 하나 사이다 하나 주세요. 주세요.
저 물 마실게요.
난 민철이 형이 더 간절한 거 보고 싶다.
민철이 간절하면 미션도 하나요?
와.
어떤 미션이요, 쌀국수 형님?
테이크다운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하기.
다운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숍 가서 하라는 거죠?
아, 커피숍 가서 아, takedown 되나요? 하고 뜨거운 아이스.
아. <laughs> 바티스타님. 카드 뽑기 합시다.
어, 좋아요.
아, 근데 복실님 걸리면 미안할 것 같은데.
아, 저 다음에 사주시면 되죠. 우리 이 중에서 아무거나로 계산해주세요.
어? 아, 복실님이에요? 아, 민철이 형 근데 왜 웃어요? <laughs> 형 왜?
뜨거운 아메리카노, 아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테이크 다운으로 테이크 다운으로 좀 부탁드려요.
뜨거운 아이스.
이렇게
형 진짜 할 수 있어요?
해야지. 그러면 내가 혼자 들어가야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어요? 형? 친척 형이 여기 운영하는 가게거든요.
어 그래.
저희는 그러면 여기서 방송 보고 있을게요.
어, 나 긴장되네. 여긴가? 안녕하세요. 네. 바티스타님 저기 그, 그 테이크 다운으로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세 잔 주세요.
뜨거운 거 세 잔이요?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없는데.
<laughs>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칼국수 두 그릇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네, 네네.
당당하게 해야 합니다.
테이크 다운으로 해주세요.
아, 아 형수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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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방송 같이 하는 형이에요.
네, 방송하는 사람이라서 예, 죄송합니다.
방...
예. 예.